이렇게 주어진 그림에서 피씨하고 피큐 벡터의 내적을 물어봤습니다. Q 벡터는 이제 지금 원 씨투의 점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런 것을 우리가 쪼개서 풀면 더 쉽게, 훨씬 쉽게 풀 수 있는 거 아시죠? 우리가 씨투라는 원의 중심을 우리가 <laughs> O라고 두겠습니다. O라고 두게 되면 이것은 피씨 벡터 내적 피오 벡터 플러스 오큐 벡터가 되고요. 이것은 피씨 벡터 내적 피오 벡터에다가 플러스 피씨 벡터 내적 오큐 벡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laughs> 피씨 벡터와 피오 벡터를 우리가 구할 수 있겠죠. 피씨 벡터는 이제 얼마냐면 피씨 벡터는 <laughs> 현재 오른쪽으로 사만큼 갔죠. 사가 되고 그 다음에 왼 아래로는 마이너스만큼 갔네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게 피씨가 되겠고요. 피오투, 피오가 되게 되면 이것은 이제 오른쪽으로 삼만큼 갔죠. 피오 벡터는 우리가 삼만큼 갔고 위로는 얼마큼 올라가냐면 위로는 이제 이만큼 올라갔죠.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거 두 개를 내적하게 되면 이거 두 개를 내적하게 되면 이제 이것은 사, 삼, 십이 마이너스 이가 되어서 십이 되겠고요. 이것만 구하면 되겠죠. 이제 피씨랑 오큐가 있는데 이것의 최대값은 당연히 이거랑 평행일 때가 되겠죠. 평행일 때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것은 그러면 절대값 피씨 벡터에다가 절대값 오큐 벡터에다가 코사인 세타가 되는데 최대가 되기 위해서는 이것이 일일 때가 당연히 최대가 되겠죠. 절대값 피씨 벡터는 현재 얼마냐면 이것은 루트 십칠 되겠죠. 사하고 일이니까 루트 십칠 되겠고요. 오큐 벡터 이것은 반지름 일인 거니까 일 되겠죠. 그럼 이것은 이제 십칠 되니 루트 십칠로 끝나겠네요. 십 더하기 루트 십칠 이것이 바로 최대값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십이 되고 이게 십칠이 되는 거니까 우리가 구하는 정답은 이십칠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것을 이렇게 쪼개기만 하면 문제가 쉽게 풀리겠죠.